주의, 아빠 말의 개인적인 해석으로 제작 의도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 재미로 봐주세요.
사일런스 하피. 개인적으로 신비아파트에서 역대급 공포를 선사했다고 생각한다. 혼자 울고 있는 아이를 무시한 행동. 하지만 숨겨진 사연에 가슴 또한 너무 아팠습니다. 사일런스 하피는 어떻게 이름이 붙여지게 된 것일까요? 사일런스 하피는 기존에 있었던 귀신이 아닌 신비아파트 제작진에 의해서 탄생한 귀신으로 생각됩니다. 사일런스와 하피의 합성어로 그리스 신화의 세이렌과 하피를 합쳐놓은 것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침묵을 뜻하는 사일런스와 하피의 합성어로 침묵은 마스크와 연관시켜 일본의 무시무시한 귀신 빨간 마스크에서 영감을 얻어 만들지 않았을까 합니다. 사일런스 하피는 우는 아이를 웃게 만들어 주고 싶은 엄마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무리 힘든 일이 있더라도 울지 말고 웃으세요. 울면 크리스마스에 선물 못 받습니다. 미리 크리스마스 모두 행복한 연말 되세요.